아, 네, 안녕하세요. 빌사남입니다. 인트로를 찍기 위해서 헬기까지 타려고 지금 헬기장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사실 그 바이킹도 못 하는데 멋진 뉴욕 인트로를 위해서 제 목숨을 걸고 <laughs> 헬기를 타러 왔습니다. 잘 타고 올게요.
지금 가시는 곳이 이제 47 St. Mark's Place라고 그 다운타운에서 약간 east 쪽에 위치해 있어요.
네. 아,
10년대, 2000년대 초반까지 약간 일본 타운이었어요. 거기 가면은 이제 뭐 일본 야끼도리 집부터 시작해서 스시집 되게 많았는데 일본 친구들이 거기를 떠나기 시작하면서 약간 identity를 잃었어요.
네.
여기가 8가를 지금 서쪽에서 동쪽으로 가로질러서 가고 있는데 이제 여기가 브로드웨이예요.
네네. 네.
브로드웨이를 지나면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일본 타운 같은 곳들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누누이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west가 조금 더 이렇게 활성화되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네네.
근데 east에서도 이쪽 동네가 그래도 east에서는 좀 활발한, 예, 상권이 좀 잘 되어 있는.
제일 괜찮. 여기서부터죠.
네, 여기서부터. 그러니까 여기 이제 이렇게 상권이 죽다 보니까 이거를 사서 redevelop을 하는 거죠. 여기도 다 일본 가게였어요.
아,
전통 일본 가게였는데 지금은 사실은 색깔이 너무 너무 변했어요.
네. 네, 안녕하세요. 빌사남입니다. 제가 오늘은 뉴욕의 진짜 빌딩을 좀 보러 왔는데 저희 빌딩을 소개해 주실 박진우 부사장님이랑 그다음에 저희 스티븐을 좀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이건 이제 10개의 주거로 되어 있는 빌딩인데요. 바이어께서 2021년에 매입하셨고 전체를 완전히 안에까지 싹 다 renovation 한 빌딩입니다. 전기부터 시작해서 뭐 인테리어 전부 다 이제 renovation을 했고 지금 10개 유닛 중에 6개 유닛이 임대가 돼 있습니다. 지금 지출과 rent income을 해서 NOI가 나오면 지금 asking하는 1300 million 달러의 수익률은 1년에 5.5%가 조금 넘습니다.
여기 지금 상권은 지금 좀 어떤지.
This is like East Village, St. Mark's area. St. Mark's has a very specific F&B following. So it's a very big nightlife destination. So it's lively, a lot of bars and nightlives to go to.
And NOI is
NYU students frequent the area as well as live here because it's close to campus.
지금 좀 본격적으로 안에 가서 좀 보도록 하시죠.
You take a look?
<laughs> 네네.
These are two bedroom, one bath units on the ground.
여기 방 하나, 방 하나가 있잖아요.
네. 아, 이렇게
이게 학생들이 쓰기가 너무 좋은 게 완전히 이제 자기들만의 private한 게 있고 여기서는 이제 공용 공간으로 주방을 쓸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은 좀 다만 이제 화장실이 하나라는 게 조금 별로긴 하겠네요.
아, 그러네요. 네. 아.
Asking은 죄송합니다. 6,950불이네요. 근데 다른 유닛들이 7,050불에 이제 asking을, 그러니까 이거는 pro forma라고 오너가 렌트를 산정을 해놓은 거예요.
네. 예, 예.
근데 실질적으로 렌트된 유닛들을 보면 여기 7,050불에 예상을 했는데 7,500불에 임대가 됐고요.
네. 아, 그럼 더 올라서 되네요.
예, 그래서 조금씩 이제 맨하탄의 임대 시장이 좀 좋아졌다 보니까 pro forma보다는 조금 더 렌트가 더 올라가는 게 된 거죠. 동네가 교통도 편하고 학생분들은 이제 캠퍼스 가기도 편하고 또 이제 hang out 하는 장소도 많이 있으니까 사실 이런 거는 학생분들이 와서 혹은 뭐 좀 이렇게 젊은 직장인분들이 와서 룸메이트 하면서 살 수 있는 그런 전형적인 유닛이 아닌가 싶어요.
네. 네.
This one has some skylights.
아, 여기는
여기가 좀 더 난데요?
So this you get a little bit more light because of the skylights.
아.
5층까지 걸어 올라와야 되는 <laughs> 불편이 있겠지만 지금 하늘을 볼 수 있는 방에 앉아서 월트레이드 센터를 볼 수 있는.
<laughs> 아, 월드 트레이드 센터. 와우, 여기다.
<laughs> 네, 여기서 월트레이드 센터의 상층부가 보입니다.
아니, 저는 요 층이 제일 마음에 들어요. 만약에 제가 학생이라고 하면은, 네.
그렇죠. 그래서 이거는 off the record지만 이런 빌딩을 한국에서 사셔서 중장기적으로 안정적으로 보유하시면서 운영하실 수 있는 좀 그런 빌딩으로 저는 보여요. 예. Retail tenant가 있어서 되게 좀 공실이 나면 채우기 어렵거나 그런 빌딩은 사실은 한국에 계신 분들은 되게 어려워하세요.
맞아요.
근데 주거는 사실은 임대 맞추기가 나쁘지가 않으니까.
네. 너무 좋아서.
맨하탄의 빌딩의 tax들이 많이 올라가는 빌딩들이 있어요.
네네.
근데 여기는 2B는 이제 residential unit으로만 구성된 빌딩을 tax class 2A에 들어가는데 여러 가지 좀 조건들이 있기는 해요.
네.
근데 그 범주 안에 들어가기 때문에 1년에 max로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부동산세가 5% 이상 오르지 않고요.
어.
5년에 또 이제 그 이상 오르지 않게끔 법으로 정해진 거기 때문에 예상하지 못했던 expense가 갑자기 발생해서 손해가 날 수 있는 빌딩은 아니라는 거.
네.
그리고 계속 우리가 이야기 나눴던 대로 NYU 학생들이라든지 젊은 직장인들이 많이 밀집해 있는 지역이다 보니까 임대하기가 쉽고 1년에 투자금 대비 5% 6%의 수익을 꾸준하게 낼 수 있는 그런 안정적인 빌딩이다라고 설명을 해주셨어요.
네. 일단 요게 지금 매입가가
예, 지금 asking 하고 있는 가격이 13 million 1,300만 불.
저도 일단은 뭐 일단 위치가 너무 좋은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렌트비가 워낙 높다 보니까 수익성이 그래도 진짜 너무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렌트는 제가 부동산에 관련돼서 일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인플레이션의 여러 가지 그 인자들이 있잖아요.
네. 네네.
근데 되게 sticky한 아이템 중에 하나예요. 렌트가 한번 오르는데 갑자기 막 10%씩 떨어지거나 그러지는 않거든요.
아,
임금이랑 렌트는 사실은 되게 sticky해서 그렇게 쉽게 떨어지지 않습니다.
네. 또 세계적으로 좀 많은 사람들이 또 유입되고 있으니까 그래도 뭐 주거에 대한 임대 시장은 그래도 되게 좀 안정하게 유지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 맨하탄 부동산은 입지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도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